안녕하세요. 혹독했던 겨울을 보낸 인텔리안테크가 드디어 반등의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. 유진투자증권의 최신 리포트를 바탕으로 이 회사의 부활을 이끄는 강력한 쌍끌이 엔진의 정체는 무엇인지 오늘 그 내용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
그동안 길고 긴 적자의 터널을 지나던 인텔리안테크의 실적이 극적으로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. 과연 어떤 비밀병기가 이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어낸 걸까요? 오늘 저와 함께 그 반전의 열쇠를 찾아보시죠.
자, 그런데 이 턴어라운드가 얼마나 극적인지 제대로 알려면 먼저 인텔리안테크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부터 좀 봐야겠죠? 변화의 첫 신호탄은 어디서 터졌을까요?
바로 작년 얘기입니다. 인텔리안테크는 연간 백구십사억 원, 정말 어마어마한 영업 손실을 기록했죠. 특히 작년 삼 분기만 해도 오십칠억 원의 적자를 내면서 부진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듯 보였습니다. 바로 이 암울했던 숫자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드라마틱한 반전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런데 말이죠. 딱 일 년 뒤, 바로 올해 삼 분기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그 길고 길었던 적자의 고리를 마침내 끊어내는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온 겁니다.
도대체 무엇이 이런 극적인 반전을 가능하게 했을까요? 지금부터 인텔리안테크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든 두 개의 강력한 쌍끌이 엔진, 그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그 쌍끌이 엔진의 정체는 바로 게이트웨이 안테나 그리고 평판형 안테나입니다. 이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거대한 인프라를, 다른 하나는 최종 사용자를 공략하면서 저궤도 위성 통신 시장의 성장을 양쪽에서 쭉쭉 빨아들이고 있는 거죠. 자, 첫 번째 엔진, 바로 게이트웨이 안테나입니다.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요, 저 우주에 떠있는 위성들하고 지상 인터넷망을 연결해주는 일종의 우주 고속도로 톨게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 특히 요즘 미국 통신사들이 저궤도 위성망을 공격적으로 깔기 시작하면서 이 톨게이트 설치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.
그리고 두 번째 엔진은 바로 이겁니다. 아주 세련되게 생긴 평판형 안테나죠. 우리가 배나 비행기에서 위성 인터넷을 쓰려면 바로 이런 단말기가 꼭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위성통신 서비스에 가입하는 사람이 늘면 늘수록 이 단말기 판매도 같이 늘어나는 아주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는 구조인 거죠.
이런 성장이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감이 아닙니다. 실제 계약으로 딱 증명이 되고 있거든요. 자, 놀라지 마세요. 최근 이 년 동안 확보한 게이트웨이 안테나 공급 계약액만 무려 이천백억 원이 넘습니다. 이건 뭐 이미 몇 년치 먹거리는 확실하게 쌓아놨다는 얘기죠.
자, 그렇다면 이 강력한 쌍끌이 엔진이 실제 실적은 얼마나 바꿔놨을까요? 지금부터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확실한 증거죠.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
우선 매출 성장부터 보시죠. 작년 삼 분기에 육백이십사억 원이었던 매출이 올해 삼 분기에는 칠백칠십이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. 일 년 만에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껑충 뛴 겁니다. 엔진이 제대로 돌아가면서 회사 덩치가 커지고 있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죠.
그리고 오늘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바로 영업이익이에요. 작년 삼 분기 오십칠억 원의 적자를 냈던 바로 그 회사가 딱 일 년 만에 이십사억 원 흑자로 돌아섰습니다. 이건 그냥 적자 폭이 줄어든 수준이 아니죠. 적자의 늪에서 완전히 빠져나와서 이익을 내는 회사로 탈바꿈한 겁니다. 이야, 이거야말로 진짜 턴어라운드라고 할 수 있겠죠.
근데 이 좋은 흐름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더 놀라운 건 다가올 사 분기인데요. 전통적인 성수기 효과에다가 게이트웨이 안테나 매출까지 본격적으로 더해지면서 영업이익이 무려 백이십삼억 원에 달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건 말 그대로 역대급 실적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. 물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겠죠. 이 성장세가 앞으로도 쭉 이어지려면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몇 가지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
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고객사의 투자 계획일 겁니다. 위성 사업자들이 투자를 늦추면 인텔리안테크 실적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. 또 지금 매출이 소수의 대형 고객사에 좀 쏠려 있다는 점, 그리고 기존 주력 사업이었던 해상통신 시장이 경기에 좀 민감하다는 점도 꾸준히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.
자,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앞으로 뭘 확인해야 할까요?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, 예고됐던 사 분기의 역대급 실적이 정말로 나와주는지. 둘째, 수익성 좋은 게이트웨이 매출 비중이 계속해서 높아지는지. 셋째, 평판형 안테나의 신규 고객을 원웹 말고 또 확보하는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될 GMDS, 그러니까 새로운 해상 안전통신 시스템 같은 신사업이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는지, 이 네 가지가 핵심 체크포인트가 되겠습니다.
오늘 분석 핵심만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. 바닥을 다지고 회복하고 있는 기존 사업에 게이트웨이와 평판형 안테나라는 정말 강력한 신규 엔진 두 개가 딱 장착되면서 이 회사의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. 바로 이겁니다. 두 개의 엔진은 이제 막 힘차게 돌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? 인텔리안테크, 과연 이 강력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성장 궤도에 성공적으로 진입할 수 있을까요? 앞으로의 행보를 함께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분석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는 컨텐츠고요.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나 자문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